음, 제가 평소 많이 응원하고 어, 가끔 주문해 먹는 김제 두레마을 음, 에서 그 청양고춧가루랑 일반 고춧가루랑 주문했고요. 어, 귀리를 한번 주문해 봤어요. 그리고 제가 항상 어, 쌀과 함께 섞어 먹는 율무, 그 다음에 찰농미. 지난번에는 오 킬로그램 주문했었는데 이번에는 먹고 또 주문하려고 이 킬로그램만 주문했네요. 음, 어, 쌀은 아직 조금 남아 있어서 이제 다음번에는 쌀하고 음, 현미, 찰현미를 주문하려고 해요. 어, 많이 파시고요. 번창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번에 또 음, 다른 제품으로 연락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많이 파시고 번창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